안녕하세요, 제스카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자, 소개드리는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토레스 차량 요 내비게이션 밝기 그리고 계기판하고 여기 공조기 밝기 조절하는 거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이 밝기가 세팅이 이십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요거 들어가는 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조기에서 옆으로 딱 제끼면은 여기 이십이 있는데요. 불 밝기 있죠. 자, 요거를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밝기 이십 나오는데, 자, 여기서 자, 요 밑으로 내려면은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조절되면서 내비와 계기판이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스위치하고 전체적으로 다 밝기 조절됩니다. 자, 근데 자, 자, 이거 진짜 공조기 잘 만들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자, 여기서 자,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밝기가 같이 올라가죠. 내비하고. 자, 일단은 저는 이게 너무 밝아서 한 십이 정도 합니다. 이 공조기와 계기판 밝기를 밤에는 십이 정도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십이를 이제 낮추면은 이것도 같이 내려가요. 내비도 같이 내려가는데, 자, 나는 내비 이 화면을 조금 더 어둡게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자, 여기 들어가서 설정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 조명 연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걸 끄면은 어, 지금 차량 조명 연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렇게 조절이 됐고요. 차량 구입하시면 여기 꺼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안 돼 있고 연동이 안 돼 있고 그냥 꺼져 있는데, 여기서 밝기를 이렇게 어둡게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한 기본 뭐 이나 삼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자, 내비 이렇게 킵니다. 밤에는 요 정도만 하셔도 밤에 그 어두운데 조명 없는 데 가시면은 눈도 안 부시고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본인 취향에 따라, 예, 눈 이렇게 밝기에 따라 더 높게 더 밝게도 하실 분도 있고 더 조금 어둡게 하실 분도 있는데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따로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자, 지금은 보시면은 아까 연동을 껐지 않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차량 조명 연동을 껐습니다. 껐기 때문에 여기서 이 밝기를 올려도 올리지만은 이 계기판하고 공조기만 올라가지 이 내비 밝기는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별도로 따로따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대략 십이 하고 요거는 지금 삼, 예, 삼, 사 정도 이렇게, 예, 하면은 괜찮더라고요. 전에 이제 고속도로 같은데 깜깜한 데 가니까 이게 너무 밝아서 이렇게 조금 어둡게 이렇게 조절을 하셔가지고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대부분 그냥 순정, 원래 이게 순정 그냥 십이, 이십이로 대략 제가 알기로는 이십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밝게. 그러면 밤에 이게 환합니다. 예, 안에 사람 얼굴 다 보일 정도로 환하기 때문에 이걸 조금 어둡게 하시면은 요 버튼 불까지 다 어둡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운전할 때 야간에는 앞에가 더 잘 보입니다. 요게 좀 살짝 어두워져야 앞에가 더 잘 보이니까 그렇게 조절을 해서, 예, 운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이에스카였습니다.